그럼 지금부터 서든 피라미드 투표를 시작할게.
안녕. 난 오늘 서든 여고로 전학 온 김지연이야. 잘 부탁해. 뭐야, 이반 분위기 왜 이래?
오늘이 그날이지?
뭐 하는 거야?
우리 반은 매달 첫째 주 목요일 에세이 시간에 게임을 하나 해.
무슨 게임인데?
서든 피라미드. 쉽게 우리끼리 하는 인기 투표라고 생각하면 돼.
인기투표? 상품은 있는 걸까? 난 오늘 전학 왔는데.
지연아, 조금만 참아. 네 잘못이 아니야.
룰을 알려줄게. 이건 인기 투표야. 같이 서든어택 하고 싶은 사람 단 한 명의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면 돼. 이유도 같이 적어줘. 그럼 지금부터 서든피라미드 투표를 시작할게.
서든어택이라면 질릴 만큼 했다. 서든러 마음을 얻는 것쯤은 식은 죽 먹기다. 안녕, 난 지연이야. 잘 부탁해. 지원 사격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우리 친구잖아. 너가 바로 적이었구나. 널 부시할 게임이 끝낼 것 같아. 나는 왜 돌진하면 안 돼? 너네가 쏘면 난 쏘세요 하고 대기라도 타야 돼? 너 진짜 잘한다. 있잖아. 나 너랑 친해져서 꼭 같이 브론즈 탈출할 거다. 장다아, 친절하고 부드럽고 상냥한 천사표 스나이퍼.
안녕, 나는 다아라고 해. 나는 A 등급이니까 A 지역으로 가면 되겠다. 지금 나 총 쏜 거야? 너가 이러고도 무사할 수 있을까? 지금 섬광탄 던질 건데 어쩌지? 어머, 킬당했네. 괜찮아? 근데 친구야, 네 잘못은 아니야.
신슬기, 전교 일 등 똑부러지지만 냉정한 공격수.
난 이 학년 오 반 반장 신슬기야. 엄호 좀 부탁해도 될까? 강제성은 없어. D지역이라는 말 못 들었어? 그럼 수류탄 투척할게. 난 돌진할 건데 너는? 비켜. 내가 더 등급이 높은 거 몰라? 오, 이 정도면 A등급은 바로 되겠는데.
과연 이 중에 누가 인기투표 일 위 할까? 네, 안녕하세요. 서든 피라미드 인기투표 후보 김지연.
Jang Da-a.
신슬기입니다.
네, 서든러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다양한 매력이 있는 저희의 캐릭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댓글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 마우스패드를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서든어택에서 만나요.
서든어택에서 만나요.